안녕하세요. 누구든 쉽고 단순하게 매매할 수 있도록 알려드리는 비트겟 거래소에서 카피 트레이딩 종합 1위를 했었던 이지 트레이더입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보다 빠른 정보 받아보실 수 있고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매일 업로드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매일 비트코인에 대한 시황과 다른 정보들을 블로그에 업로드해드리고 있으니 해당 링크는 아래 설명 참고해주세요. 이틀 전에 올려드렸었던 비트코인 시황 다시 한번 체크하고 스팀코인 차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비트코인 날봉 차트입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주요 상승 추세선에 대한 반응이 나와주면서 반등이 나왔지만 다시 저항을 받고 눌림을 받았습니다. 주요 추세선에 대한 이탈이 아직 없었기 때문에 롱 매수 포지션인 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구간이라 말씀드렸죠. 단 주요 상승 트렌드 라인이 뚫린다면 생각보다 강한 하락이 나올 수 있다 알려드렸습니다. 다음은 비트코인 1시간 봉입니다. 단기 흐름은 descending triangle이 보였고 주황색 박스권 구간이 뚫린다면 59.6K에서 60K까지는 빠질 수 있으면 인지하고 있으셔야 된다고 알려드렸습니다. 반대로 상단을 뚫어준다면 66K 부근까지의 단기 상승 흐름을 기대해봐도 좋았던 구간이죠. 큰 그림 또한 descending triangle의 그림이 살짝 보인다 말씀드렸었고, 우려해야 할 부분은 노란색 추세를 한 번 더 맞고 떨어지는 게 아닌 고점이 확 낮아진 점에 주의해야 합니다. 보통 점차 고개를 떨구며 추세 터치를 하지 못하고 고점이 낮아지기 시작한다는 것은 경험상 큰 하락이 나오기 전에 많이 나오는 흐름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어제 주요 구간에 대한 이탈이 나오며 예상했었던 59.6K 부근까지 하락이 진행되었고 이후 약 반등이 나온 상태입니다. 정말 약간의 반등이 나온 것이지 이것을 찐반이라고 생각하는 분은 없기를 바랍니다. 지금 나와주었던 반등은 기술적 반등일 뿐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반등은 절대 아닙니다. 네, 다음은 비트코인 퓨처 차트입니다. 선물 차트 또한 아직까진 롱보단 숏에 유리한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추가적인 상승에 힘을 내기 위해서는 빠르게 가격을 회복해서 움직여주는 것이 긍정적인 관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비트코인 dominance인데요. 비트코인 dominance는 55%를 넘기며 한번 고점을 찍고 내려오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때 비트코인이 가격만 적절히 지켜준다면 비트코인에서 빠진 dominance는 alt로 넘어가는 것으로 볼 수 있으며 다시 한번 알트코인들이 돌아가며 순환 펌핑이 나올 수 있다 생각되어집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스팀코인에 대한 차트 분석을 하기에 앞서 제가 설명해드리는 이런 정보들 실시간으로 카톡방에서 공부하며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개인이 대응하기에는 어려울 수 있는 시장의 흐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혼자 매매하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영어로 이지 혹은 한글로 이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공부방 입장 가능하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스팀 차트 본격적으로 살펴볼게요. 업비트 기준으로 현재 가격은 380원에서 390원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현재 보시면 500원대에 강한 저항이 나오는 게 보이고 저기만 뚫어주면 800원대까지는 무난하게 올라갈 차트로 보입니다. 주봉 차트로 보게 되면 2022년 4월부터 중간중간 세력들의 매집 흔적이 보이죠. 자전거래가 아니라면 이건 매집의 흔적으로 볼 수밖에 없고 세력들의 평단가는 대략 320원에서 350원 부근으로 보여집니다. 지난 과거 차트를 보게 되면 대상승이 나오기 전 비슷한 흐름을 찾아볼 수 있는데 이것을 프랙탈이라고 합니다. 사실 이건 귀에 걸면 귀걸이고 코에 걸면 코걸이긴 합니다만 속는 셈 치고 비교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작년 저점과 최근 고점 구간에 대해 피보나치 되돌림을 적용시켜 보았을 때 현재 1.618 되돌림 구간에 저항을 받고 하락이 나오는 것이 확인이 됩니다. 단기적으로는 현재 구간을 깨지 않고 지지받아주는 것이 상승 관점에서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긴 시간 유지해오던 하락 트렌드를 돌파해주고 새로운 상승 트렌드를 만들면서 올라가는 것이 보여집니다. 밑쪽에 그어진 상승 트렌드는 정말 장기적인 트렌드가 될 것이고 위쪽에 그어진 상승 트렌드는 단기적인 상승 트렌드가 됩니다. 당연히 단기 상승 트렌드를 지지받고 올려주는 것이 더 크고 강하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단기 고점 구간이었던 박스권 구간을 뚫었기 때문에 상승에 대한 기대감은 크지만 여기 지지 구간을 지켜주지 못한다면 단기적으로는 하락을 보는 게 맞습니다. 결국은 차트가 흘러가는 대로 대응을 하는 것이 최선이고 이런 실시간으로 바뀌는 분석과 정보에 대해서는 저희 공부방에서 보다 빠르게 받아보시고 또 궁금하신 것들 물어보시면 답변해드리니까 편하게 연락주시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어찌되었든 차트를 보고 매매하는 것은 결국 대응의 영역입니다. 많은 경험과 감을 절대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코인 시장 참여가 처음이시거나 아직 경력이 오래되지 않은 분들은 분명히 어려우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영어나 한글로 이지 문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공부방 입장 가능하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한 그날까지 모두 성투하시길 기원합니다.